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우리 몸 알기 그 삼십일 차시 시작합니다.
네, 이번 주차 십일 주차, 네, 십일 주차에서는 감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챗지피티에게 물어봅니다. 우리, 우리 몸의 감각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가? 라고 한번 물어보죠. 우리 몸의 감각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가? 네, 한글로 물어보았더니, 어, 예, 총 일곱 가지를 나타내고 있네요. 예, 시각 감각, 비전, 예, 보통 시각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눈을 통해서 시각적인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빛의 강도, 색상, 형태, 움직임 등을 감지합니다. 청각, 네, 귀를 통해서 소리를 감지합니다. 소리의 주파수, 음악, 대화, 환경, 소음 등을 인식합니다. 촉각, tactile sensation, 피부와 관련된 감각으로 체외에서 발생한 압력, 온도, 질감, 통증 등을 감지합니다. 네, 여기서 tactile sensation, 촉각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데요. 이 촉각 자체에 대해서 보면 여기 온도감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통증, 네, pain sensation을 잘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tactile sensation, 촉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후각 감각, olfaction, 코를 통해서 냄새를 감지합니다. 화학 물질의 증발로부터 나는 냄새를 구별합니다. 다섯 번째, 미각, 네, gustation, 혀를 통해서 맛을 감지합니다. 신체에 들어오는 음식과 음료의 맛을 식별합니다. 네, 여섯 번째, 평형 감각, equilibrium, 내이동 감각, 내이동 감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귀를 구분할 때 귀의 위치에 따라서 외이, 중이, 그리고 내이 이렇게 구분을 하죠. 그래서 예, 내이동 감각으로 귀의 전정기관에서 발생한 정보를 받아들여서 자세와 균형을 유지합니다. 일곱 번째, 체위감이라고 해서 propriocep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신체의 자세와 움직임에 대한 감각으로 근육, 인대, 관절 등으로부터 정보를 받아들여 몸의 위치를 인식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예, 맞는 표현들을 쓰고 있는데요. 어, 체위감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보통 고유감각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어 있죠. proprioception에서는. 요거를 어, 영어로 한번 바꿔서 물어보도록 하겠, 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 the sense of our body. Sense 복수형을 써야 되겠죠? Senses of our body. Anatomically 라고 한번 써보죠. 예, visual sense, vision. 네. 여기도 똑같이 일곱 개를 두고 있는데요. Auditory sense, hearing, tactile sense, touch 되어 있는데 여기 역시 pressure, temperature, texture, and pain이라고 되어 있네요. Olfactory sense, smell이죠, smell. 예, nose에 주로 있겠죠. 예, airborne chemicals 위에서 말한 것을 그대로 거의 예, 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일곱 가지 감각을 예, 드러내고 있는데 그럼 여기에 합당한 여기에 합당한 그 예, receptor가 어떤 것이 있는지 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Receptors that corresponds to each. Please tell uh, sense of our body described above. 네, 사실 여기서 receptor, all receptors로 쓰는 것이 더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물어보죠. 네, 자신 있다는 듯이 대답할 때 보통 쓰는 certainly라고 하고요. 자, here are the receptors corresponding to each sense of our body 해서 예, visual sense는 photoreceptor가 있는 것이고 어디에 있나요? 예, 우리 눈에 있는 retina에 있죠. Retina, retina에 있고 including rod cell과 cone cell. 예, 눈에는 rod cell하고 cone cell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rod cell은 명암이랄까 밝기, 예, 그 그런 걸 보는 거고 cone cell은 vision, color vision을 보는 것이죠. 예, auditory sense, hair, 예, 이것은 hair cells in the cochlea. Cochlea가 어디죠? 네, 달팽이라고 보통 달팽이관 혹은 달팽이라고 부르는 inner ear, 내이에 있는 예, 구조물에 hair cells라고 하는 cell이 있는데 이게 이제 receptor cell의 이름이고요. Which convert mechanical vibration, sound, 예, sound wave가 이제 mechanical vibration이고 이것을 예, electric signal, 사실 우리 몸에 있는 신경들은 주로 이제 이 electric signal을 사용하게 돼 있죠. That the brain interprets it as a sound 해서 이제 우리 뇌가 사운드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인식하게 되는 예, 것을 예, 인식할 수 있도록 electric signal을 이제 만드는 것이죠. Tactile sense touch는 various types of receptors in the skin에서 skin에 보통 여러 가지 감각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이것을 일반 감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General sense라고도 부르고 이 중에는 이제 mechanoreceptor라고 해서 pressure라든가 vibration, stretch and touch 등을 느끼는 것들이 있고 Thermoreceptor 해서 respond to change the temperature 해서 이제 그 어, 온도의 변화를 감지하는 세포들이 있죠. 그 다음에 nociceptor라고 해서 네, 이것은 pain과 tissue damage, 주로 이제 pain sense를 느끼는 것을 nociceptor라고 부르죠. 그리고 olfactory sense는 이것은 바로 이제 olfactory epithelium이라고 해서 네, nasal cavity 내에 있는 olfactory epithelium, 네, 주로 이제 코의 상방 부위에 바로 위치해 있는데요. 전상방 부위에 위치해 있는데 이것이 이제 airborne chemical molecules를 detect하는 것들이 되죠. 그리고 gustatory sense는 네, 이건 잘 아시겠죠, 이미. 예, 미뢰라고 부르죠. 미뢰. 네, 제가 한글로 한번 쳐보죠. 미뢰. 예, 지뢰 할 때 비슷하게 미뢰라고 쓰는 건데 맛을 보는 예, 세포들로 taste bud들이 있는 것인데 요것이 이제 혀에 있는 혀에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different chemical compounds들을 이제 서로 에, 감지해서 맛의 이제 맛의 여러 가지 종류를 느끼게 되는데 실제로 이제 사 번과 오 번 같은 경우는 예, 사 번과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점막에서 주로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요런 일들 중에서 이제 사 번의 경우는 생각보다 사람의 경우 가지수를 훨씬 많이 느끼고 오 번의 경우는 가지수가 생각보다는 적죠. 하지만 사람만큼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동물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네, 뭐 자세한 걸 알고 싶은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 여섯 번째 equilibrium 같은 경우는 앞쪽에 이미 설명에 나왔지만 hair cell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어떤 기관, vestibular organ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전정기관이라고 하는 것이고, vestibule이라고 하면은 앞마당, 앞뜰, 전정이라고 하는 것이 일본식 한자어로 앞 전자에다가 마당 정자를 써서 쓴 단어이거든요. 그래서 이 vestibule이라고 하는 것을 에, 입안에도 oral vestibule이라고 해서 치아하고 입술 사이 같은 그 사이 공간을 oral vestibule이라고 부르는데 뭐 요런 그 vestibule이라고 불리는 공간들이 입안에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inner ear에 있는 두 가지 중요한 감각 기관 자체가 cochlea랑 vestibular organ 이 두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에, 그 여기에 있는 vestibular organ에 있는 cell들에 의해서 느끼게 되는 거고요. 이 vestibular organ에서는 semicircular canal이라고 부르는 거 뭐죠? 이것은 반고리관이죠. 이 반고리관인데 이것은 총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otolithic organ이라고 해서 utricule과 saccule이라고 불리는 에, 두 개의 이제 감각기관이 더 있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head position과 아니면 몸 전체의 movement를 알게 되고 뭐 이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에, 회전, 관련된 것들, 그리고 어떤 것들은 이렇게 속도에 관련된 개념들, 가속도, 속도, 가속도에 관련된 그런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이 평형 감각이 없으면 곤란하죠. 네, 그리고 proprioceptive sense 같은 경우는 역시 어, 여러 가지 그 어, proprioceptor 혹은 proprioception을 느끼는 그런 receptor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muscle이나 tendon 등에 있고요. 여기서 앞서서 이제 저희가 해부학 시간에서 배우셨던 muscle과 tendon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muscle이 뼈나 혹은 다른 muscle에 붙을 때 주로 되는 그 있는 에, 결합 조직, connective tissue가 바로 tendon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joint라든가 어, 이런 것에 있는데 대표적인 그 이 receptor들의 이름은 muscle에 있는 근방추라고 불리는 muscle spindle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muscle의 length, 길이하고 stretch, 늘어난 정도를 느끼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Golgi tendon organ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Golgi tendon organ은 muscle의 tension을 detection합니다. 그리고 joint receptor라고 해서 joint position과 movement를 어, 느끼는 그런 기관들이 있죠. 자, these receptors play crucial roles in transmitting sensory information to the brain, allowing, allowing us to perceive and respond to our environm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비전에 대해서 어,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Please tell me uh, more about the vision, uh, vision of human being 해서 anatomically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시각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시각에 있어서 사실은 이제 중요한 그 organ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organ들을 설명하고 있고요. 네, 이 organ들을 한번 보면 먼저 eye의 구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eye가 이제 사실은 이 비전을 하게 되는 primary organ이기도 하고 receptor가 위치해 있는 곳이기도 하죠. Each eye is roughly spherical, 구 형태로 생겼고요. Eye socket, orbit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우리 skull의 뼈를 다루었을 때 눈알이 들어있는 eye socket을 orbit이라고 부른다고 했는데 orbit, 궤도라고 보통 번역되는 천문학에서 그 orbit을 사용하는 것이고 요것이 이제 요 속에 위치해 있죠. 이 eye 자체는 그 여러 가지 예, 그 여러 가지 형태의 그 여러 가지 형태 혹은 뭐 여러 가지 구성 요소로 갖춰져 있는데 네, cornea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 cornea라고 하는 부분은 예, 그 눈에 이제 막 그 바깥쪽에 투명한 부분이죠. 가장 바깥쪽에 있는 투명한 부분으로 네, 요것은 이제 그 retina에 빛이 집중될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 protective barrier 역할을 하죠. Iris라고 하는 것은 어, 눈에서 이제 그 빨간 눈, 파란 눈이라고 할 때 그 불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lored part of the eye that control the size of pupil and regulate the uh, amount of light entering the eye 해서 우리 눈에 이제 사진의 조리개 같은 역할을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cornea는 보통 각막으로 번역이 네, 단순히 뒤라기보다는 어, 그것은 이제 그 뒤에 있는 한 삼분의 이 정도에 해당되고 이제 그 실제로는 투명하죠. 여기에는 이제 rod cell과 이제 cone cell이라고 불리는 여러 가지 photoreceptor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rod cell 같은 경우에는 그 low light vision이라고 해서 이제 어두울 때 보는, 예, 어두울 때 볼 수 있는 그런 기능과 peripheral vision, 주변시 뭐 이런 것들로 번역될 수 있는데 예, 주변을 볼 수 있는 거에 비해서 cone cell 같은 경우에는 컬러를 볼 수 있고 감지할 수 있고 visual acuity라고 해서 예, sharpness, 어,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어, 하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이하에 나와 있는 bipolar cell과 ganglion cell들에 대해서는 좀 어렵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Optic nerve는 앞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인데 이제 retina에서 받아들였던 시각 정보를 visual information 자체를 brain으로 어, 연결시켜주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다음 마지막 visual cortex는 네, occipital lobe라고 하는 대뇌의 후두엽, 네, 뒤통수, 예, 뒤통수 근방까지 이제 정보 어, 뒤통수 근방까지 가는데 여기에 있는 이제 visual cortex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린다고 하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shape이나 컬러, motion, depth 여러 가지 종류의 visual stimuli를 분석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어, 지역적으로 조금씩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전반적으로 human vision is a complex process that involves the coordinated function of various anatomical structures in the eyes and brain. This allows us to perceive the world around us in vivid detail, enabling activities such as reading, recognizing face, and navigating our environment. 매우 중요한 기능이죠. 사실 이렇게 중요한 고등, 고등 기능이 사실은 시각에 의해서 의존하고 있다 보니 저희의 뇌신경 중에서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이 번부터 육 번까지가 모두 눈에 관련돼 있는 뇌신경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요. Please explain uh, the visual pathway.
아, anatomically 라고 visual pathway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것은 어, 굉장히 이제 어, 긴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어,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 차시, 네, 십일 주차 첫 번째 차시를 마치고자 하는데 첫 번째가 이제 retina이죠. 망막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 그래서 visual information begins its journey in the retina, which is the innermost layer of the eye. 네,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eyeball 제 안쪽, 제일 안쪽 그 layer가 되겠고요. 이 retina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예, photoreceptor cell들, 예, rod cell하고 cone cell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밖에서 들어온 그 예, 빛들이 그 렌즈를 통해서 들어와 가지고 이것이 이제 photoreceptor cell들을 자극하면 그것들이 전기 시그널로 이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optic nerve를 통해서 전달되는데 the stimulated photoreceptor cells in the retina, 방금 말씀드렸던 photoreceptor cell들이 generate, 네, 발생시킵니다. 뭘요? Electrical signals in response to light에서 들어온 빛에 대해서 예, 이것을 전기 신호로 바꾸게 되죠. 그러게 되면 이것은 에, bipolar cell이라는 걸 통해서 이 visual information으로 이제 further 어, 이제 그 processing을 한 다음에 에, 이제 그 일종의 이제 뉴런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걸 통해서 이제 전달이 되고요. 아, 그다음 ganglion으로 가고 뭐 optic nerve. 그래서 그냥 이 optic nerve에서 기억하실 것들은 에, 그 photoreceptor들이 받아들였던 것을 이제 전기로 바꿔서 그 신호를 brain으로 전달시키는 일종의 굵은 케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이 케이블 도중에 이제 optic chiasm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 optic chiasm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배우셨던 저희 skull에서 orbit 내에 보면은 optic canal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orbit에서 어, orbit 내에 있었던 optic nerve가 optic canal 속으로 들어가면 좌우가 서로 교차되게 되죠. 그래서 optic nerve fibers from each eye travel toward towards the brain, brain 방향으로 예, 이동하게 되는데 이것이 optic chiasm에서 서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cranial base에 위치하게 되어 있는 것이고 이 chiasm에서 중요한 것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some of the optic nerve fibers uh, from each eye cross over to the opposite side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예, 가게 되고 어떤 것들은 straight back to the same side 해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죠. 그 이후에 있는 것들을 optic tract이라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뭐 optic chiasm 자체도 tract으로 포함시킬 수는 있습니다. 즉 그 optic nerve 말고 cranial base 안으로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optic tract으로 생각하셔도 무방하긴 한데요. Optic chiasm을 이제 에서 서로 이제 이렇게 교차를 한 다음에 chiasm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crossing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에, 그 optic tract이라는 걸로 이제 계속되게 되고 이것은 이제 서로 반대편 brain으로 가게 되는 것들이겠죠. 근데 이곳이 이제 통과할 때 에, 그, 어, 그 통과할 때 앞서서 말씀드렸던 반대로 가는 fiber들과 그다음 같은 방향, 동측 방향으로 가는 fiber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동측 방향으로 가는 fiber들 ipsilateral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same side로 가는 것들을 둘 다 이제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이제 조금 그 경로가 달라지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것을 lateral geniculate body라고 하는 엘지엔이라고 보통 약자로 쓰게 되는데요. 예, 요것은 위치가 어디에 있는 거냐 하면 예, 요거 자체는 그 어, 이것의 이제 그 표현을 diencephalon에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일종의 이제 brainstem의 뒷면에서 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lateral geniculate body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lateral geniculate body로 이동했다가 그 다음 brain 내에 있는 optic radiation이라고 하는 그 경로를 따라서 이것은 이제 일종의 white matter가 되는데요. 이 white matter에 있는 케이블을 통해서 뒤에 있는 그 뒤통수에 있는 visual cortex까지 연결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면 예, 수업이 끝나고 나서 이 visual pathway 자체를 어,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셔가지고 찾아보셔서 visual pathway에 대해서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이번 예, 그 십일 주차 첫 번째 예, 그 첫 번째 시간에 예, 과제가 되겠고요. 예, 이때 예, 꼭 그 그림을 예, 그림을 예, 찾으셔서 어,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